요즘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하신가요? 밤에 자다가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나서 깨어나시는 일이 잦아지셨나요? 이런 증상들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만 돌리고 계시는 분들께 정말 무서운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지난달 저희 병원 응급실로 실려온 68세 이순자 씨의 경우를 보면 평소 건강하다고 자부하던 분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왼쪽 팔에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며 쓰러지신 거였습니다. 검사 결과 관상동맥이 90%나 막혀 있었던 것이죠. 더 충격적인 건 이순자 씨가 평생 고기를 즐겨 드셨다는 점입니다. 삼겹살, 갈비, 불고기를 주 3회 이상 드시면서도 혈관 건강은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셨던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이순자 씨처럼 언제 쓰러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안고 살아가게 됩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60대 이상 사망원인 1위가 바로 심뇌혈관 질환이니까요. 이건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한 가지 방법만 실천하시면 막혀가던 혈관이 다시 뻥 뚫릴 수 있습니다. 바로 고기를 끊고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2회만 드시는 것입니다. 너무 단순해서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이건 40년간 심장내과에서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해온 저 김건호의 경험과 최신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한 확실한 처방입니다. 저는 올해 72세로 서울대병원에서 40년간 심장내과 전문의로 일해왔습니다. 그동안 혈관이 막혀 생사를 오가는 환자들을 수천 명 넘게 봐왔는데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고기를 많이 드시고 생선을 멀리 하셨던 분들이었죠. 반대로 등푸른 생선을 꾸준히 드신 분들은 80세가 넘어도 혈관 나이가 50대 수준을 유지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씀 드리면 꼭 의사도 헛소리한다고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계속 고기만 드시다가 혈관이 완전히 막혀서 응급실에 실려가셔도 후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 실천하지 않으면 단명하실 수도 있거든요. 오늘 이 시간에는 왜 고기를 끊어야 하는지, 어떤 생선을 어떻게 드셔야 막힌 혈관이 뚫리는지, 그리고 함께 실천해야 할 생활 습관까지 모든 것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혈관 건강이 곧 생명과 직결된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시고 꼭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중요한 건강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께서 지금까지 믿고 계신 상식들이 얼마나 위험한지 아시나요? 혈관이 막히는 건 유전이라서 어쩔 수 없다거나 나이 들면 당연히 혈압이 오른다는 이런 잘못된 생각들 말입니다. 저 역시 젊은 의사 시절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30년 전 제 아버지를 잃고 나서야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제 아버지 김철수 어른은 당시 69세셨는데 평생 건강하다고 자부하시며 매일 아침 삼겹살에 소주 한 잔씩 드셨습니다. 생선은 비리다며 절대 드시지 않으셨죠. 그런데 어느 날 새벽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며 쓰러지신 거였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늦었고 관상동맥이 완전히 막혀 있었습니다. 의사인 아들이 곁에 있었지만 속수무책이었던 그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를 잃고 나서 저는 미친 듯이 연구했습니다. 왜 혈관이 막히는지, 어떻게 하면 막을 수 있는지 밤낮 없이 공부했죠. 그러던 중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등푸른 생선에 들어있는 특별한 기름이 혈관 속 찌꺼기를 녹여 없앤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싱크대 배수구에 막힌 기름때를 뜨거운 물로 녹여내는 것처럼 말입니다. 똑같은 말을 계속한다고 지겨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재차 강조하는 겁니다. 생명이 달린 문제를 대충 넘어갈 수는 없으니까요. 등푸른 생선 속 기름이 혈관을 청소하는 원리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혈관 벽에는 나쁜 기름 덩어리들이 차곡차곡 쌓입니다. 마치 수도관 안쪽에 녹이 슬어막히는 것과 똑같은 현상이죠. 그런데 등푸른 생선에 좋은 기름이 들어가면 이 나쁜 덩어리들을 부드럽게 만들어 혈액 속으로 떨어뜨립니다. 그러면 간에서 이 찌꺼기들을 분해해서 몸 밖으로 내보내는 거죠. 특히 고등어나 꽁치 같은 생선을 드시면 혈관 속 혈전이라는 위험한 덩어리들도 녹아버립니다. 혈전은 혈관을 완전히 막아버리는 무서운 존재인데 뇌로 가면 중풍이 되고 심장으로 가면 심장마비가 됩니다. 하지만 등푸른 생선을 꾸준히 드시면 이런 혈전들이 만들어지는 것 자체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자주 드셔야 할까요? 제가 수많은 환자들을 관찰한 결과 일주일에 2회만 드셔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매일 먹을 필요도 없고 비싼 영양제를 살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일주일에 고등어 한 마리, 꽁치 한 마리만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막혔던 혈관이 다시 뚫릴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평생 드시던 고기를 왜 끊어야 하는지 말이죠. 솔직히 저도 고기를 좋아했습니다. 의사라는 직업 특성상 스트레스가 많다 보니 퇴근 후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하는 게 유일한 낙이었거든요. 하지만 아버지를 떠나보낸 후 제 혈관을 검사해보고는 정말 소름이 돋았습니다. 겨우 45세였는데도 제 혈관 곳곳에 기름 덩어리들이 쌓여 있었던 거죠. 특히 목 부분 혈관이 벌써 절반 가까이 좁아져 있었습니다. 이대로 가다간 아버지 전철을 밟을 게 뻔했죠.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고기 속 기름이 얼마나 무서운 독인지를요. 고기를 드시면 몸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소고기나 돼지고기에 들어있는 기름은 우리 체온에서 굳어버립니다. 마치 찬물에 기름을 부으면 하얗게 굳는 것처럼 말이죠. 이 굳은 기름들이 혈관 벽에 달라붙어서 점점 혈관을 좁게 만듭니다. 처음에는 느끼지 못하지만 10년, 20년 쌓이다 보면 결국 혈관이 완전히 막혀버리는 거죠. 더 무서운 건 이런 기름 덩어리가 갑자기 떨어져 나와 혈관을 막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67세 박민수 씨 사례를 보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평생 갈비와 삼겹살을 즐기시던 분인데 어느 날 아침 운동하시다가 갑자기 왼쪽 다리에 힘이 빠지며 쓰러지셨습니다. 혈관 속 기름 덩어리가 떨어져 나와 다리로 가는 혈관을 막아버린 거였죠. 다행히 응급수술로 생명은 구했지만 지금도 다리를 절뚝이며 걸으십니다. 지금 그만 보시면 가장 중요한 고기 끊는 방법을 놓치게 됩니다. 무작정 끊으려고 하면 실패하거든요. 저 역시 처음에는 무작정 고기를 끊으려다가 실패했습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자꾸 고기가 생각나더라고요. 하지만 단계적으로 줄여나가니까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주에는 고기 먹는 횟수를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일주일에 6번 먹던 걸 3번으로 줄인 거죠. 두 번째 주에는 다시 절반으로 줄여서 일주일에 한 번만 먹었습니다. 세 번째 주부터는 완전히 끊고 대신 등푸른 생선으로 바꿨습니다. 처음에는 좀 밋밋했지만 마늘, 양파와 함께 조리하니까 훨씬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한 달 후 혈액 검사를 받아보니 콜레스테롤 수치가 눈에 띄게 떨어져 있었습니다. 무턱대고 거짓 정보 유포한다고 의심하시는 분들께 말씀드리는데 계속 고기만 고집하시다가 혈관이 터져서 반신불수가 되셔도 후회하지 마세요. 이미 늦었을 테니까요. 생선이 다 똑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건 정말 큰 오해입니다.
흰살 생선과 등푸른 생선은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제가 20년 전 만났던 71세 이영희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리면 더 확실히 이해하실 겁니다. 이 할머니는 생선을 정말 좋아하셨는데 하필 광어회나 도미구이만 드셨습니다. 등푸른 생선은 비리다며 절대 안 드셨죠. 그런데 검진 결과가 충격이었습니다. 생선을 그렇게 많이 드시는데도 혈관 상태가 고기만 드시는 분들과 별반 다르지 않았던 거죠. 왜 그랬을까요? 바로 잘못된 생선을 드셨기 때문입니다. 흰살 생선에는 혈관을 청소하는 특별한 기름이 거의 들어있지 않거든요. 혈관을 뚫어주는 진짜 생선들을 지금부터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한 마리에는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하는 특별한 기름이 무려 3g이나 들어있습니다. 이 양이면 혈관 속 찌꺼기를 하루 종일 녹여낼 수 있죠. 특히 가을 고등어가 최고입니다. 겨울을 나기 위해 몸에 좋은 기름을 가득 축적한 상태거든요. 두 번째는 꽁치입니다. 꽁치는 고등어보다 크기는 작지만 농축도가 훨씬 높습니다. 작은 몸집에 혈관 청소 성분이 꽉꽉 들어차 있어서 효과가 빠르게 나타납니다. 저희 병원 환자 중 63세 최철수 씨는 꽁치를 일주일에 3마리씩 드시고 3개월 만에 막혔던 목 혈관이 다시 뚫렸습니다. 세 번째는 삼치입니다. 삼치는 다른 생선들보다 덜 비려서 드시기 편하실 겁니다. 하지만 효과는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삼치 한 토막만 드셔도 혈액이 끈적끈적한 상태에서 맑고 깨끗한 상태로 바뀝니다. 마치 진흙물이 맑은 물로 변하는 것처럼 말이죠. 네 번째는 연어입니다. 연어는 좀 비싸긴 하지만 그만한 값어치를 충분히 합니다. 특히 혈전을 녹이는 능력이 다른 생선들보다 월등히 뛰어납니다. 심근경색 위험이 높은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은 정어리입니다. 작고 저렴하지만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정어리에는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드는 성분이 가장 많이 들어 있습니다. 나이 들어 약해진 혈관을 다시 젊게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효과가 있죠. 이 5가지 생선만 기억하시고 번갈아가며 드시면 됩니다. 매일 같은 생선일 필요도 없고 비싼 생선만 고집할 필요도 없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일주일에 2번, 이것만 지키셔도 막혔던 혈관이 서서히 뚫리기 시작할 겁니다. 생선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혈관을 완전히 뚫으려면 생선과 함께 드셔야 할 특별한 음식들이 있거든요. 제가 지난 40년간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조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비밀을 공개하면 일부 제약회사들이 좋아하지 않을 텐데 여러분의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모든 걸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양파입니다. 양파에는 혈관 속 독소를 빨아들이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마치 자석이 쇠를 끌어당기듯이 혈관 벽에 붙어있는 나쁜 찌꺼기들을 끌어내죠. 특히 생선과 함께 드시면 효과가 10배 이상 강해집니다. 74세 김순자 할머니는 고등어찜에 양파를 듬뿍 넣어 드시고 6개월 만에 혈압약을 끊으셨습니다. 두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은 혈관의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혈관 속에서 끈적끈적하게 뭉쳐있던 나쁜 것들을 풀어주는 거죠. 마치 세제가 때를 불리듯이 말입니다. 생선 요리할 때 마늘 3쪽만 함께 넣으셔도 혈관 청소 효과가 3배 이상 증가합니다. 또 똑같은 소리 한다고 짜증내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런 내용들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강조하는 겁니다. 한 번 듣고 넘길 문제가 아니거든요. 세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특히 호두가 최고입니다. 호두에는 혈관을 부드럽게 만드는 기름이 들어있어서 딱딱해진 혈관을 다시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줍니다. 생선 먹기 전에 호두 3개만 드셔도 영양소 흡수율이 확 올라갑니다. 65세 박정수 씨는 이 방법으로 혈관 나이를 15살이나 젊게 만드셨습니다. 네 번째는 해조류입니다. 미역, 다시마, 김 같은 바다채소들 말입니다. 이것들에는 혈액을 맑게 만드는 신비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미역국에 생선을 함께 끓여 드시면 혈관 속 노폐물이 깔끔하게 빠져나갑니다. 마치 하수구 청소를 하는 것처럼 말이죠. 다섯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혈관벽을 보호하는 특별한 방패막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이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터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생선구이 할 때 토마토 한 개만 함께 구워 드셔도 혈관 보호 효과가 배가 됩니다. 과장된 정보 퍼뜨린다고 의심하시는 분들께 말씀드리는데 계속 의심만 하시다가 혈관 터져서 쓰러지셔도 아무도 책임져 드리지 않습니다. 이미 때가 늦었을 테니까요. 이제 진짜 핵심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 식단 구성의 황금 비율입니다. 생선 50%, 양파와 마늘 20%, 견과류 10%, 해조류 10%, 토마토 10%로 구성하세요. 이 비율만 지키시면 3개월 안에 막혔던 혈관이 뚫리기 시작할 겁니다.
혈관을 망가뜨리는 진짜 범인들이 따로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여러분이 매일 무심코 드시는 음식들 중에 혈관을 서서히 죽이는 독이 숨어 있습니다. 저 역시 10년 전까지만 해도 이런 음식들의 위험성을 제대로 몰랐습니다. 제 동생 김영수가 59세 젊은 나이에 갑자기 쓰러진 후에야 충격적인 진실을 깨달았거든요. 동생은 담배도 안 피우고 술도 거의 안 마셨습니다. 운동도 꾸준히 했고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뇌혈관이 터져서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의사로서 정말 당황스러웠죠. 겉보기엔 건강해 보이는 사람이 왜 갑자기 쓰러진 건지 이해가 안 됐거든요. 그런데 동생의 식습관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문제가 보였습니다. 매일 아침 도넛이나 크림빵을 커피와 함께 드셨고, 점심엔 라면에 햄버거, 저녁엔 치킨이나 피자를 자주 드셨던 거죠. 모두 가공식품이었습니다. 이 가공식품들 속에 들어있는 트랜스지방이라는 독성 물질이 동생의 혈관을 서서히 파괴했던 겁니다. 또 같은 얘기 반복한다고 지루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런 내용들이 생명과 직결된 문제라서 몇 번이고 강조하는 겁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일이 아니거든요. 트랜스지방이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벌이는지 아세요? 혈관 벽에 달라붙어서 염증을 일으킵니다. 마치 상처에 세균이 들어가서 곪게 만드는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이 염증 때문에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딱딱해집니다. 결국 혈관이 좁아지거나 아예 막혀버리는 거죠. 더 무서운 건 트랜스지방이 좋은 기름까지 망가뜨린다는 겁니다. 등푸른 생선을 아무리 많이 드셔도 트랜스지방을 계속 드시면 효과가 반으로 뚝 떨어집니다. 마치 구멍 뚫린 양동이에 물을 붓는 것과 같죠. 그럼 어떤 음식들을 조심해야 할까요? 첫째, 마가린이나 쇼트닝이 들어간 모든 것들입니다. 빵, 과자, 케이크, 도넛 같은 것들 말이죠. 둘째, 튀김류입니다. 치킨, 돈가스, 감자튀김 같은 것들은 트랜스지방 덩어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셋째, 가공육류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에는 혈관을 딱딱하게 만드는 화학물질이 가득합니다. 70세 정미자 할머니는 매일 아침 햄에그 토스트를 드시다가 혈관 나이가 90세까지 올라갔습니다.
넷째, 인스턴트 음식들입니다. 라면, 냉동식품, 통조림 같은 것들에는 나트륨이라는 혈관 파괴자가 숨어 있습니다. 나트륨은 혈관을 부풀려서 터뜨리는 무서운 독입니다. 이런 음식들을 완전히 끊으시라는 건 아닙니다. 다만 일주일에 한 번 이하로 줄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드실 때는 등푸른 생선을 그 다음 날 꼭 드세요. 독을 중화시키는 해독제 역할을 해줍니다. 생선만 먹는다고 혈관이 저절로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드셔도 소용없거든요. 제가 지난주에 만난 66세 이철호 씨 사례가 완벽한 예입니다. 이분은 제 말을 듣고 6개월 동안 등푸른 생선만 열심히 드셨는데 재검사 결과가 별로 좋지 않았던 거죠. 왜 그랬을까요? 바로 하루 종일 소파에만 앉아 계셨기 때문입니다. 생선의 좋은 성분들이 몸 안에 들어와도 혈관 구석구석까지 전달되지 못한 거죠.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좋은 영양소들이 그냥 빠져나가 버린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혈관을 뚫어주는 특별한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헬스장 갈 필요도 없고 복잡한 운동기구도 필요 없습니다. 집에서 5분만 투자하시면 되는 간단한 방법들입니다. 첫 번째는 발가락 까딱까딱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발가락을 위아래로 20번씩 움직여 보세요. 이 작은 움직임이 다리 혈관 속 피를 심장으로 밀어 올려줍니다. 특히 다리가 자주 붓거나 저린 분들께 효과가 뛰어납니다. 두 번째는 목 돌리기 운동입니다. 천천히 목을 좌우로 5번씩 돌려주세요. 목 혈관이 뻣뻣해져 있으면 뇌로 가는 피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습니다. 이 간단한 운동만으로도 뇌혈관이 확 트입니다. 세 번째는 심호흡 운동입니다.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세요. 이때 배가 볼록해졌다가 쏙 들어가도록 해야 합니다. 이 운동이 혈관을 넓히고 혈압을 낮춰줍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그만 보시면 혈관 나이를 20년 젊게 만드는 비밀 운동법을 놓치게 됩니다. 네 번째는 계단 오르기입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세요. 하루에 3층만 올라가셔도 심장이 펑펑펑펑 뛰면서 혈관 속 찌꺼기들을 밀어냅니다.
69세 최영희 할머니는 매일 아파트 계단을 3층씩 오르내리시고 혈관 나이가 50대로 돌아가셨습니다. 다섯 번째는 물 마시기입니다. 운동이 아니라고요? 아닙니다. 물을 마시는 것도 혈관 운동입니다. 끈적끈적한 혈액을 맑게 만들어주거든요. 하루에 물 8잔만 드셔도 혈전이 만들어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웃기 운동입니다. 하루에 5번 이상 크게 웃으세요. 웃으면 혈관이 넓어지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듭니다. 스트레스는 혈관을 수축시키는 무서운 독이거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늘어놓는다고 비웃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계속 그렇게 생각하시다가 혈관 터져서 병원 응급실에 실려가셔도 누구 탓하지 마세요. 그때는 이미 돌이킬 수 없을 테니까요. 이 모든 운동들을 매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에 하나씩만 골라서 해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운동과 생선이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10배 이상 강해집니다. 막혔던 혈관이 뚫리는 속도가 확 빨라지죠. 실제로 효과가 있는지 의심스러우시죠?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여드릴 실제 사례를 보시면 입이 딱 벌어지실 겁니다. 3개월 전 제게 찾아온 73세 박철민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혈관이 90% 이상 막혀서 언제 쓰러져도 이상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박철민 할아버지는 평생 삼겹살과 갈비를 즐기시며 생선은 입에도 안 대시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심장 발작을 겪고 나서야 정신을 차리셨죠. 병원에서는 수술하지 않으면 3개월을 못 넘긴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수술 대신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선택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고등어나 꽁치를 드셨고 양파와 마늘을 함께 조리해서 드셨습니다. 오후에는 호두 5개와 미역국을 빼먹지 않으셨죠. 그리고 매일 아파트 계단을 천천히 올라가셨습니다. 처음엔 1층도 힘들어 하셨는데 2주 후부터는 3층까지 올라가실 수 있었습니다. 1개월 후 첫 번째 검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막혔던 혈관이 70%까지 뚫린 거였죠. 담당 의사도 깜짝 놀랐습니다. 수술 없이 이런 결과가 나올 줄 몰랐거든요. 2개월 후에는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혈관이 50%까지 뚫렸고 가슴 답답함이나 숨찬 증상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계단도 5층까지 거뜬히 올라가실 수 있게 되셨죠. 계속 서론만 늘어놓는다고 짜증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런 생생한 실제 사례들이 여러분께 희망을 주기 때문에 자세히 설명하는 겁니다. 그냥 이론만 늘어놓으면 믿음이 안 가거든요. 3개월 후 최종 검사 결과는 정말 기적 같았습니다. 90% 막혔던 혈관이 30%까지 뚫렸습니다. 혈압도 180에서 130으로 떨어졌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무엇보다 혈관 나이가 73세에서 55세로 18년이나 젊어졌습니다. 하지만 박철민 할아버지만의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 68세 김옥순 할머니도 비슷한 결과를 얻으셨습니다. 이분은 당뇨까지 있으셔서 더 심각한 상태였는데 4개월 만에 혈관이 완전히 뚫리고 당뇨 수치까지 정상으로 돌아오셨습니다. 65세 이정수 씨는 다리 혈관이 막혀서 걷기도 힘들어 하셨는데 2개월 만에 10km까지 걸으실 수 있게 되셨습니다. 70세 최순희 할머니는 목 혈관이 막혀서 어지럼증에 시달리셨는데 3개월 후 완전히 회복되셨죠. 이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하신 겁니다. 처음 2주는 별 효과가 없어서 포기하고 싶으셨대요. 하지만 3주차부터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시고 한 달 후부터는 확실한 변화를 체감하셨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몇 살이든 혈관이 얼마나 막혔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겁니다. 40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확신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혈관 건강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사실입니다. 저 역시 60대 후반부터 이 방법을 실천하기 시작했는데 지금 72세인데도 30대 때와 똑같은 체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나서 병원에 출근하고 밤 10시까지 환자들을 돌보는 것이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건강할 수 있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고기를 끊고 등푸른 생선을 꾸준히 드신 덕분이죠. 지난달 종합검진에서 제 혈관 나이는 52세로 나왔습니다. 20년이나 젊은 혈관을 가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도 지금 시작하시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나이가 80세든 90세든 상관없습니다. 혈관은 언제든지 되살릴 수 있거든요. 다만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셔야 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회복이 어려워지니까요. 등푸른 생선을 드시면서 얻을 수 있는 혜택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막혔던 혈관이 뚫립니다.
둘째, 혈압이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셋째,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넷째, 혈관 나이가 10살에서 20살까지 젊어집니다. 다섯째, 심장 발작이나 뇌졸중 위험이 70% 이상 줄어듭니다. 여섯째, 다리 부종이나 저림 증상이 사라집니다. 일곱째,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이 좋아집니다. 여덟째, 전체적인 체력이 향상됩니다. 이 모든 변화가 여러분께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꾸준함입니다. 3일 하다가 그만두시면 소용없습니다. 최소 3개월은 지속하셔야 확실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처음 2주는 별 변화가 없어서 의심스러우실 겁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3주째부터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테니까요. 한 달 후에는 확실히 다른 걸 체감하실 겁니다. 숨이 덜 차고 계단 오르기가 편해지고 잠도 깊게 주무실 수 있을 거예요. 2개월 후에는 주변 사람들이 얼굴색이 좋아졌다고 말할 겁니다. 3개월 후 병원에서 검사 받으시면 의사가 깜짝 놀랄 정도로 좋은 결과가 나올 거예요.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병원, 비싼 약도 막힌 혈관을 근본적으로 뚫어주지는 못합니다. 오직 여러분 스스로의 노력만이 답입니다. 오늘부터라도 고기 섭취를 줄이고 등푸른 생선을 드세요. 양파, 마늘과 함께 조리해서 드시고 간단한 운동도 병행하세요. 그러면 3개월 후 완전히 새로운 몸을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런 소중한 건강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